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네, 지금 세종시 아파트 경매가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진행이 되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변경이 되거나 취하가 되기도 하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시월 한 지금 중반쯤에서 먼저 진행이 된 것들도 있고 아직 기다리고 있는 것들도 있고 유찰이 돼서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로 넘어가는 것들이 있는데요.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지금 세종시 아파트 단지들 중에 어떤 아파트 단지가 현재 그래도 높은 매매가를 보이고 있는지 얼마쯤인지 그런 거 먼저 어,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한국부동산원의 부동산 테크 사이트입니다. 네, 세종특별자치시의 단지 탑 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뜸마을 십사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평당 삼천이백삼십일만 원으로 가장 높은 시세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 새뜸마을 육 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가 평당 이천구백팔십팔만 원, 그리고 새뜸마을 십일 단지가 평당 이천팔백팔십삼만 원, 그리고 수루베마을 일 단지 어, 평당 이천팔백이만 원, 여기는 이제 반곡동이죠. 사생활권이고요. 그 다음 새뜸마을 십삼 단지 평당 이천칠백칠십이만 원 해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중에서, 어, 사 위 수루베마을 일 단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새뜸마을에서, 새, 새뜸마을이 새롬동이거든요. 새롬동 쪽에서 그래도 계속 높은 매매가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육 위는 도램마을 십사 단지 한림푸레버, 칠 위는 한뜰마을 이 단지 더샵 센트럴시티, 팔 위는 새뜸마을 구 단지 금성백조 예미지, 구 위는 해들마을 육 단지, 십 위는 해밀마을 이 단지, 여기는 육생활권이에요. 육 다시 사생활권이고요. 해들마을 육 단지는 대평동 삼 생활권, 삼 다시 일 생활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경매에 나와 있는 것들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행복도시 안에서 어떤 경매 물건 나와 있는지 볼 건데요. 어, 여기 한뜰마을 육 단지, 그러니까 청사 아래쪽에 나성동 바로 위쪽에 주상복합 그 한뜰마을 육 단지께 나왔었어요. 육백이 동 육백일 호가 나왔었는데 요거는 취하가 됐네요. 아마, 어, 그 빌린 돈을 갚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솔동 첫마을이죠. 첫마을 이 단지에도 하나 나온 것이 있었는데 요것도 취하가 됐고요. 그 다음 물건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물건은요, 세종시 고운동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구 단지 이쪽에 있어요. 어, 세종시 중에서도 가장 좀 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단지죠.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고운동 고운뜰 공원 왼쪽으로 여기 구 단지, 십 단지, 십일 단지, 십이 단지, 십삼 단지, 십사 단지 요렇게가 이제 있게 되는데, 네, 요 한 단지는 아직 지금 공사 중이고요. 나머지 단지들이 있는데 요 사이를 통해서 이제 장군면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산도 있고 주변에 단독주택지 많고 그래서 아주 좀 조용한 그런 단지입니다. 그 중에 구 단지는 이쪽이에요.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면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이고요. 지금 나와 있는 동호수는 구백칠 동 천삼 호입니다. 네, 구백칠 동 천삼 호는 지금 요쪽 라인이네요. 구백칠 동이 이쪽으로 있고 요 앞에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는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뭐 시끄럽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구백칠 동 천삼 호 요 세 번째 오 구 타입이거든요. 오 구 타입은 이십사 평형, 오 평형 정도 되죠. 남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물건을 한번 보면요. 구백칠 동 천삼 호, 총 십오 층 중에 십 층입니다. 고층에 해당하고요. 시월 십일일에 경매가 있었는데 사억 육천백만 원, 어, 요 감정가에 요날 진행이 안 되고 변경이 됐습니다. 변경이 됐다는 것은 이제 조만간 다시 나올 예정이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뭐 취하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봐야 할 것 같고, 어, 지금 이 주변 매매가로 본다고 하면 음, 한 삼억, 삼억 초반대, 삼억 전후 요렇게 받으면 아주 잘 받으시는 게 아닐까 싶은 그런 단지입니다. 사실 이렇게 선호도가 좀 높은 단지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고운동 중에서도, 어, 선호도가 좀 높은 곳은 이 아름동이나 종촌동 가까운 쪽, 그 일 번 국도 옆으로 있는 그쪽 단지들이 조금 더 선호도가 있는 편이고, 좀 조용한 거 좋아하신다, 아, 이렇게 좀 어, 숲세권 요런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번에 지금 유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마 좀 많은 분들이 들어가실 것 같은 그런 세대입니다. 보겠습니다. 네, 소담동이거든요. 소담동은 삼 다시 삼 생활권이에요. 시청, 어, 요 오른쪽에 있는 요 위치가 지금 소담동입니다. 그 중에서 소담동 중에서 이 신탄진 대덕 연구단지 쪽에서 이렇게, 어, 세종시로 오다 보면 멀리서부터도 보이는 큰 건물이 두 동이 있어요. 그게 새샘마을 칠 단지와 팔 단지입니다. 새샘마을 중에서는 상당히 최근에 지어진, 아직 이 년 차가 음, 채 돌아오지 않은, <laughs> 이제 곧 이 년 차가 되는 그런 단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 지금 새샘마을 중에서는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단지이기도 하고, 이 주상복합이라서 층이 높아요. 그러면 뷰가 좀 잘 나오는 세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대 중에 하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글벗 초등학교, 글벗 중학교 있고 여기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새샘마을 칠 단지, 팔 단지 이렇게 나와 있죠. 요 팔 단지가 어, 시월 십일일에 이제 한번 유찰된 가운데 이 차로 이 매각에 나왔어요. 그러면서 금액이 육억 사천오백사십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 금액이 살짝 애매했습니다. 요 금액에 사기는, 어, 그 최저가로 산다 하더라도 약간 좀 높은 느낌이 있었어요. 한 육억 정도, 어, 오억 후반대 육억이면 상당히 잘 받는 것 같은 그런 금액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유찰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삼 차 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에 어, 이제 삼 차로 매각이 진행될 거예요. 최저가가 사억 오천백칠십팔만 원인데 아마 뭐 생각에는 한 오억 정도에 받으면 진짜 좋겠다 하고 들어가시겠지만 아마 어, 그렇게 이제 낮은 금액은 아마 많은 분들이 그 금액대에 쓰실 것 같고 육억에 가까운 금액에서 이 물건을 가져가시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건 다음 달에 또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새샘마을은 어디가 인기가 많은 곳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 어, 삼 다시 이 생활권 보람동 시청 있는 쪽이죠. 그리고 지금 요, 어, 공원같이 보이는 요 라인을 경계로 위쪽이 소담동 새샘마을입니다. 그래서 새샘마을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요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중간으로 초중고 모여 있고 이쪽으로 초중학교 있고, 어, 이 라인이 이제 비알티가 지나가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칠 단지와 팔 단지는 요쪽에 있어요. 대전에서 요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 칠, 팔 단지가 아주 높아서 멀리서도 보인다고 했죠. 네, 그래서 지금 요 경매로 나온 것은, 어, 세종 리버파크 새샘마을 팔 단지입니다. 팔 단지 중에서 팔백삼 동 요쪽 동이에요. 팔백삼 동 십삼 층 이 호입니다. 그러면 아마 요렇게 뷰가 나올 것 같아요. 요 새샘마을 팔 단지의 최근 시세는 팔월에 칠억 이천오백, 요 십육 층이 거래된 게 있네요. 그리고 구월에 이십일 년 구월에 육억 팔천, 이십일 년 오월에 칠억 칠천오백. 자, 높게 거래됐을 때는 구억 천까지도 거래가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육, 칠억, 육억 이상은 계속 좀 유지를 했죠. 그렇게 보면, 어, 육억 정도 낙찰 뭐 괜찮아 보이지 않나 싶은데요. 네, 어, 한번 좀 요게 이제 십일월이니까 이건 십일월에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매물은 새롬동 새뜸마을 구 단지입니다. 새롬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뜸마을 구단지는요, 여기가 비알티 라인이거든요. 비알티에서도 상당히 어, 가깝고 또 여기 가득들 근린공원 끼고 있어서 공원 view도 나오고 비알티 라인은 가깝고 바로 길 건너면 여기 국세청 있는 곳입니다. 국세청, 소방청 있는 곳이라 청사도 가까운 그런 곳이에요. 자, 구 단지와 십이 단지가 같이 금성 백조 예미지 아파트입니다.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은요, 구백삼 동입니다. 구백삼 동은 이쪽에 있어요. 상당히 이 공원을 끼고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구백삼 동 칠백일 호거든요. 그러면 이쪽 라인 요렇게 남쪽으로 바로 공원 view가 나오는 곳이죠. 초등학교는 이쪽 새뜸 초등학교 있고요. 그 뒤로 새뜸 중학교, 또 새롬중학교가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새롬동은 전체적으로 세종시에서도 거의 십 위 안에 드는 그 대장 아파트들이죠. 그 중에서도 새뜸 구 단지 역시 십 위 안에 들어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사십삼 평형, 사십삼 평형은 상당히 이제 크잖아요. 이 새뜸 구 단지 예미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 준공된 아파트이고요. 지금 요 사십삼 평형 구조는 뭐 요런 형태로 판상형으로 나옵니다. 현재 매매 나와 있는 매물들은 십삼억, 십사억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래가 된 것이 없어서 실거래는 보여드릴 게 없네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감정가 십이억 삼천이백만 원 나왔고요. 시월 십칠일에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에 진행이 될 거고요. 팔억 육천이백사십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자, 요 지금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음, 어느 정도 낙찰가로 가지고 가면 좋을까? 한 번 더 유찰되기를 기다려야 될까? 뭐 생각하실 텐데, 새롬동 같은 경우는 두 번이나 유찰되기를 기다리기는 조금 좀 욕심이다, 이런 생각 들거든요. 지금 칠십 퍼센트 내려가서 팔억 육천이백, 한 요 팔억 육천, 요, 요 언저리 구억, 구억 정도는 이 매물의 가치가 충분히 갈 것 같아서, 그렇다고 또, 어, 경매로 봤는데 뭐 일반 뭐 급매물 시세하고 비슷하게 살 수는 없으니까 한 구억에 요 정도 받으셔도 요 집은 좋지 않겠나 싶어요. 이 새뜸 구단지 거의 뭐 숲세권이면서도 비알티가 가까운 위치가 좋은 곳이고 워낙 또 이 대전분들이 선호하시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음, 요거 요번에 낙찰 받으셔도 좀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네, 요 금성백조 예미지 아파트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에, 십이월 일일에 다시 진행될 거기 때문에요. 제가 십일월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시월 십구일에 진행됐던 어, 경매 물건 중에서 이제 첫마을 물건입니다. 삼백칠 동 칠백십이 호예요. 그 첫마을 중에서도 삼 단지하고 칠 단지는 강뷰가 남쪽으로 나오는 세대들이 나오기 때문에 또 그런 호실들은 여러분들이 일부러 찾으시죠. 보겠습니다. 삼백칠 동이면 이 두 번째 동이에요. 앞에가 삼백십 동. 삼백십 동은 타워형으로 생겼고 상당히 높지만 이 삼백칠 동의 요 앞쪽 라인은 키가 낮고 지금 이 호실이 칠 층이면 음, 조금 뭐 완벽한 강뷰 이렇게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뷰가 나와줄 것 같기는 한 세대이고요. 일 차 감정가가 팔억 이천칠백이었습니다. 이게 삼십오 평형 세대거든요. 음, 거기에서 한번 유찰이 됐고 이제 십일월 이십삼일 날 두 번째 매각이 진행될 텐데 금액대가 오억 칠천팔백구십만 원 요 정도다. 자, 그러면 요 팔사 타입을 들어가는 게 좋을지 안 좋을지, 음, 일단 뭐 급매물이라고 해도 뭐 육억 아마 초반대 요렇게 지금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런 가운데 요걸 경매로 받는다. 뭐 일단 위치는 좋아요. 삼 단지가 상당히 입지가 좋은 편입니다. 강도 가깝고 비알티 라인도 가깝고 강이 어느 정도 보이고 초등학교 끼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장점이기는 해요. 그리고 단지 내도 이렇게 상당히 뭐랄까요, 좀, 어, 자연 친화적인, 어, 그런 것이 이 삼 단지의 또 장점이기도 하죠. 첫마을 중에서는 삼 단지가 가장 좀 대장 아파트다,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육억, 육억 정도의 급매물이 나올 텐데 그렇다 하더라도 급매물 아마 거래가 되려면 뭐 오억 후반대 정도 될 것 같고, 그러면 경매로 낙찰받는다 요렇게 보면 뭐 오억 전후, 오억 초반 요 정도 돼야 경매로 낙찰받는, 어, 장점이 있지 않나, 지금 현재 매매가로 보면. 그래서 한 번 더 정도, 한 번 정도 좀 더, 어, 유찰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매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마을 삼 단지 삼백칠 동 칠백십이 호 봤고요. 또 다음 매물 보러 가볼까요? 네, 다음 아름동입니다. 아름동 범지기 마을로 가볼게요. 네, 범지기 마을은 아름동이라고도 불립니다. 왼쪽으로 고운동 있고요. 오른쪽으로 도담동 있고 아래쪽으로 종촌동 있고 북쪽으로 이제 육생알권 해밀동 쪽으로 가는, 어, 그 라인이에요. 요 아름동도, 어, 이렇게 숲으로 좀 둘러싸여 있는 곳이기도 하고 제천이 옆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아름동 중에서는 어디가 대장단지인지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 마을 보시면 일단 범지기 일 단지 한양수자인 지금 가장 대장 아파트이고, 그 다음이 어, 중흥 S클래스 있는 범지기 마을 십이 단지, 그 다음이 범지기 마을 구 단지, 팔 단지, 어, 뭐 요런 순서로 가고 있네요. 자, 그 중에서 그러니까 여기도 근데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뭐 평당 이천만 원에서 천칠백 정도 사이에 요렇게 어, 매매가가 형성돼 있는데, 이 범지기 마을 십일 단지 영무 예다음만 평당 육백칠십삼만 원으로 상당히 지금 싸게 되어 있죠. 여기가 이제 그 임대가 전환되면서 그게 이제 매매가로 반영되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지기 마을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요 십일 단지가 좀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범지기 마을 중에서 칠 단지, 범지기 마을은 이 중간으로, 어, 상권이 잘 형성돼 있어요. 학원가도 있고, 음, 싱싱장터도 있고, 뭐 우체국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편리합니다. 그 중에서 칠 단지는 이, 어, 상권을 끼고 바로 위에 있는 게 요게 칠 단지예요. 그래서 칠 단지 현재 뭐 매매가가 급매물가 사억 구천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시월 십구일 날 감정가 육억에 유찰이 됐고요. 요게 십일월로 지금 넘어갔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때 최저 매각가가 사억 이천입니다. 지금 이댁 같은 경우도 임차인 없는 것 같고요. 워낙 여기 살기가 편해서 일부러 학원 때문에 또 이제 요 주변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살기가 좋은 그런 위치라고 지금 보입니다. 칠백구 동 천이 호, 칠백구 동은요, 요 상권이 있는 요 라인 중에서도 가장 앞동이에요. 그래서 앞에 다른 아파트가 이렇게 막히지는 않고, 어, 좀 상가, 그 다음에 찾길 요런 것들이 좀 보이는 그런 상태인데, 뭐 십 층이니까 층, 뭐 창문 닫고 있으면 그렇게 시끄럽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총 층이 십삼 층입니다. 십삼 층 중에 십 층이니까 높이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얼마 정도에 낙찰받으면 좋을까? 음, 지금 급매물이 뭐 사억 후반대에 나온다고 보면, 아, 사억, 사억, 사억 이하? 뭐 요렇게 낙찰받아야 좀, 어, 경매에서 낙찰받은 그 장점이 있을 것 같아서 요 매물도, 어, 요 매물도 한 번 정도 더 유찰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매물입니다. 네, 다음은요, 새뜸마을 사 단지 매물입니다. 네, 이 새롬동에서 어디가 더 비싸고 어디가 좀 싸다 이런 것들이 뭐 굵직하게는 비알티 라인이 가깝고 뭐 상권 가깝고 그 다음에 뭐 건설사 좋고, 어, 뭐 요런, 요러면 좀 비쌀 것 같다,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새뜸마을 십사 단지, 십일 단지, 십 단지가 있는 그 더샵 힐스테이트 아파트고요.
이제 그 외에는 뭐 새롬초, 새롬중 학군이 가깝고 그 상권 바로 딱 붙어있는 단지 뭐 육 단지라던가 뭐 이제 아니면 비알티에 붙어있는 구 단지, 십이 단지라던가 이제 요런 곳이 좀 조금 더, 어, 높은 매매가를 보이는 건 당연한데, 그 나머지 단지들이 뭐 어떤 이유로 이런 그 순서가 결정되는지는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좀 힘이 듭니다. 뭐 대단지 세대를 조금 더 선호할 수도 있고, 어, 조경이 잘 돼 있는 곳을 선호할 수도 있고, 초등학교 가까운 곳을 선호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단지가 뭐, 어, 열네 개 중에 이제 임대단지 두 개 빼고 단지가 실제로 지금 매매 거래를 할 수 있는 단지가 열두 개라고 볼 때 지금 보시면 요 새뜸 십사 단지가 일 등, 육 단지가 이 등, 십일 단지 삼 등, 십삼 단지. 십삼 단지는 최근에 이제 거래가 되기 시작하는 그 주상복합, 어, 트리쉐이드 아파트거든요. 십삼 단지도 바로 비알티에 붙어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좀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구 단지, 십이 단지, 아까 말씀드린 금성백조 예미지 비알티에 붙어 있죠. 그리고 새뜸 십 단지, 뭐 십 단지, 십일 단지, 십사 단지는 함께 좋은 평가 받고 있는 단지. 그런, 그런 단지들이 상대적으로 도, 더 좀, 어, 거래가 비싸게 거래되고요. 그 이제 아래쪽으로 새뜸 삼 단지, 그리고 새뜸 오 단지, 일 단지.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새뜸 이 단지하고 사 단지가 남았어요. 이 단지는 작은 평형 위주로 되어 있고, 사 단지는 상당히 세대수도 많고 뭐 큰 평수, 작은 평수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새뜸 마을에서는 조금 힘이 딸리는 게 요 사 단지라고 보입니다. 자, 사 단지 오늘 매물 보겠습니다. 네, 요 세, 새롬동 새뜸마을 중에서 가장 이 서쪽 그리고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요 새뜸마을 사 단지 캐슬앤 파밀리아 아파트입니다. 현재 매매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나온 요, 어, 요 경매 매물은요, 사십 평형입니다. 음, 사백십이 동이죠. 지금 보시면 이 동들 중에서 사백십이 동이 왕관을 쓰고 있네요. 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앞, 앞이 이렇게 그 단지를 쭉 끼고 좀 툭 트인 조망이 나오기도 하고요. 어, 뭐 시끄럽거나 이렇지도 않고, 바깥동들이 뭐 찻소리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난다고 보면 중간동들은 또 그런 데서는 좀 장점이 있죠. 그 사십 평형이고 실거래가가 최근에 한 팔억 떴고 그 이전에는 뭐 구억 오천 뭐 요렇게 이상도 갔었네요. 네, 요 평형대가 이제 십억까지 거래가 됐었고, 음, 한 이 년 전 기준으로 봐도 뭐 한 팔, 구억대 요렇게는 거래가 되는 그런 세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시월 십구일에 감정가 팔억 구천이백으로 경매가 진행됐고요. 그리고 유찰이 됐죠. 그, 십일월 이십삼일에 다시 이 차 매각이 진행됩니다. 최저 매각가는 육억 이천사백사십. 자, 그렇다면 요거 어느 정도의, 어, 매수를 하면 좋을까? 음, 지금 급매물도 한 칠억 선에서 나오는데요. 요 한 육억 이천사백 요 정도 금액이면 그냥 딱 맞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층이 십 층, 뭐 층도 나쁘지 않고 뭐 그렇다고 보면 내가 딱 실거주 하겠다 하시는 분은 딱 그냥 요 정도 금액에서 가져가시거나 아니면 한 번 더 유찰하고 한 육억 정도, 아, 이거 좀 조금 애매해요. 한 육억 정도에 갖고 가도 상당히 좀 좋아 보이기는 해요. 음, 그렇게, 어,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역시 십일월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물건은 또 한 번 범지기 마을에서 나왔네요. 아름동이고요. 아름동은, 어, 아까 말씀드렸, 아까는 칠 단지에서 나왔었죠. 이번에는 십 단지입니다. 십 단지는 그 위쪽으로 단독주택지, 또 동쪽으로도 단독주택지들이 있고요. 여기 충남대 병원까지 걸어서도 충분히 갈만한 그 정도 위치에 있는 것이 이 범지기 마을 십 단지입니다. 세종국제고와 영재학교가 이쪽에 있어서요. 아, 공부 잘하는 자녀 있으신 경우에 요 단지 살면서 아이가 그냥 왔다 갔다 하기 쉽게 요렇게 하는 것도, 어, 좀 즐거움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 범지기 마을 십 단지의 천이십일 동 이천이 호 이십 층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뒤쪽 동이거든요. 이, 이 단독주택지와 가까운 동입니다. 어, 방향은 이렇게 남동향 방향이 나올 거예요. 완전 남향은 아니고요. 지금 요 물건 같은 경우에 시월 이십육일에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시월 이십육일에 일 차입니다. 감정가 육억 육천 나왔고요. 뭐 보나마나 일 차에서는 유찰이 되겠죠. 현재 육억 뭐 이하 오억 초반대 정도에서 거래가 되는 삼십삼 평형이라고 볼 때, 음, 이 경매로 낙찰 받으려면 뭐 사억 정도 아니면 삼억 후반 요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한 번 내지 두 번 유찰이 된 이후에 낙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역시 임차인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뭐 명도 같은 것은 크게, 어, 어렵지는 않을 것 같네요. 다음은요. 아, 요 물건은 탐나는 물건입니다. 새샘마을 소담동. 아까 제가 그 새샘마을 칠 단지, 팔 단지가 소담동 중에서 가장 좀 새 아파트고, 어, 좀 좋은 물건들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팔 단지에 하나 경매가 나왔고 칠 단지에 하나 경매가 나왔거든요. 둘을 비교해보면 칠 단지께 조금 더 욕심이 나요. 그 매매가 자체도 감정가 자체도 좀 차이가 나고요. 자, 팔 단지 매물 같은 경우는 뭐 두 번 지금 유찰이 됐고 그래서 지금 아주 금액 메리트 좋아졌습니다. 사억대로 떨어졌으니까요. 그런데 칠 단지는 한 번 유찰이 됐거든요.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칠 단지, 팔 단지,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이렇게 끼고 있고, 뭐 이쪽으로도 금강뷰 잘 나올 것 같고요. 칠백일 동 어, 이십삼 층 세대이니까요. 이제 이쪽으로 강뷰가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일 차, 어, 감정가가 십억이었고요. 거기서 한번 유찰돼서 지금 칠억이거든요. 요 칠억이, 음, 지금 거래, 실거래가로 보면 최근 거래가는 팔억 삼천이백, 올해 일월에 지금 거래가 됐어요. 이 지금 팔억 정도가 실거래로는 좀 좋은, 싸게 사는 금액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이제 경매가로는 한 칠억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 매물 같은 경우도 잘하면 지금 요번에 뭐 칠억 그, 그 근처에서 좀 낙찰받아 가시지 않을까. 어, 요 단지 원래부터 조금 생각하고 계셨다 하는 분들은 충분히 칠억 초반대에 가져가실 만한 메리트가 있는 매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매물은 시월 삼십일일에 경매 진행되는데요. 어, 좀 낙찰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지금 생각에는 그런 세대입니다. 음, 그 보증금 사억의 세입자 있는데요. 세입자는 배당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요 낙찰 받은 거에서 금액 받아서, 어, 전출하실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시고 낙찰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까 하나는 취하가 됐는데 다시 새로 나온 어진동 그 청사 아래쪽에 있는 그 세종시 오면 다들 물어보시는 파랗게 이렇게 파도 치듯이 있는 그 건물이 있어요. 주상복합 아파트 한뜰마을 육 단지인데요. 거기 새롭게 나온 경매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렇게 제천이 흘러내려와서 방축천, 방축천이랑 제천이 만나서 금강으로 흘러가고요. 이쪽이 나성동이에요. 나성동 주상복합들이 이쪽에 있고 바로 요 다리를 건너면 어진동 주상복합 한뜰, 어, 육 대 한뜰마을 육 단지 센텀뷰 아파트가 있어요. 요 아파트에 지금 경매 나온 것이 육백이 동 십칠 층. 십칠 층이면 워낙 뭐 주복이니까 워낙 높기는 하지만 그래도 층이 나쁘진 않죠. 십칠 층이고 그 전체 이십육 층 중에 이제 십칠 층이 되겠습니다. 삼십삼 평형이고요. 음, 지금 감정가가 팔억 구천사백으로 나왔습니다. 감정가가 거의 지금 아마 사람들이 거래할 수 있는 금액에 이제 맞춰서 얘는 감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요 삼십삼 평형 어, 세대가 뭐 이 년 차가 아직 제대로 뭐 돌아오고 있지 않아서 거래가 없습니다. 하나 딱 거래된 게 칠억 팔백오십에 거래된 것이 있는데, 요때는 이제 이 년 뭐 보유나 거주를 하지 않은 상태로 거래를 하신 걸 보니 그냥 급하게 거래를 하신 거라 이 금액이 어떤 뭐 기준이 되는 금액이라고, 금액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이게 감정가가 팔억 구천사백인데 음, 주상복합 매물 없어서 못 산다고 보면 그냥 한 요 정도 금액대 구억 정도에 가지고 가셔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요 매물 같으면, 어, 일 차에서 어쩌면 낙찰될 수도 있겠다, 요런 생각이 좀 드네요. 뭐 물론 지금 대출받기가 힘들어서 지금 상황은 그런 것 같습니다. 경락잔금 대출도 잘 안 되고 지금 대출 금리가 너무 높아서 어차피 우리가 이런 거 매수를 하려면 대출을 끌어다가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 일으켜야 하는데 그게 좀 힘들다 보니까 생각보다 평소 같으면 충분히 그 정도 금액에 낙찰 받아 가실 만한 매물도 조금 더, 어, 보수적으로 보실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렇다고 하면 한번 유찰된다고 하더라도 거의 뭐 얘는 팔억 가까이에서는, 어, 낙찰이 될 것 같은 그런 매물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달 남은 며칠, 시월이 며칠 안 남았는데요. 지금 십일월, 십이월로 넘어간 간 것들 말고, 어, 현재 시월 안에 되는, 진행되는 경매 매물 중에서는 조금 좀 간당간당하긴 하지만 낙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는 매물이 지금 두 개가 보입니다. 먼저 새샘마을 칠 단지 매물, 지금 이제 이 차에 칠억에 나와 있는 그 매물하고, 그 다음에, 어, 요 한뜰마을 육 단지 매물, 지금 일 차이지만 아, 요 금액 자, 구억 정도면 어쩌면 누군가 가져갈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매물 둘을 요 시월 삼십일일 날 진행이 되니까 또 보고 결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